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양산 금호리첸시아 앞에 나와 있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이거 몇 층까지 있는 거예요?
예, 양산 최초 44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예. 저거는 뭡니까? 역이죠, 이게.
네, 부산에서 들어오는 1호선 지하철역과 2호선 지하철역이 만나는 환승역세권이 내년 6월에 개통할 예정입니다.
예. 예. 여기서 얼마나 걸릴까요, 우리 아파트에서?
예, 넘어지면 코 닿는데요.
예.
2분에서 3분 걸립니다.
2분, 3분 역세권 아파트고, 그리고 여기 보면 택시 승강장도 있고 버스 정류장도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24시간 택시 승강장에서 개인 택시 기사님께서 저희와 대기하고 계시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버스 노선도 12개의 노선이 바로 저희 현장 앞에 있습니다.
<laughs> 일단 택시 버스 타기 최적의 아파트고, 여기가 이제 시장이죠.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남부시장입니다.
네.
저희 전국에서 유명한 전통시장인데요.
예, 예.
1일과 6일 장이 되면은 전국에서 많이 몰려오십니다.
위치가 진짜 좋네요.
네네.
좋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왜 나왔을까요?
네. 자, 더 좋은 조건으로 지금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예, 예.
현재 저희가 예전에 말씀 못 드렸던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거죠?
예, 지금은요, 원래 분양가에서 1억 이상 할인이 되었습니다.
예. 원래 분양가가 얼만데요?
원래 분양가는 5억 1천에서 5억 5천입니다.
네네.
이제 지금 1억 이상 할인이 되셨기 때문에 4억 1천에서 4억 5천 정도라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84 타입.
네, 84 타입입니다.
좋습니다. 예.
네.
계약 조건이 어떻게 돼요?
네, 지금은 계약금 2천만 원 정액제입니다. 계약하시고 3개월 안에 잔금 치실 수 있으십니다.
바로 입주를 할 수 있네요.
네, 즉시 입주 가능하십니다.
대출이 될지 안 될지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 연계되는 은행도 있습니까?
네, 지금 연계되는 은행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감정평가액을 원분양가 100% 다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대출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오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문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이쪽에 보이시죠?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 오시면 되십니다.
여기가 이제 원분양가가 5억대네요, 원래는.
네, 원래 분양가는 5억 초반에서 중반까지였습니다.
예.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기다려 오셨고 그렇게 되어서 저희가 지금 1억 이상 넘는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분위기가 살아났습니까, 이 조건으로?
완전 살아났습니다.
네.
지금 많은 문의가 있고요.
예, 예.
지금 예약되신 분들도 지금 계속 예약을 하고 계신 상황이고 빨리 오셔야지 좋은 호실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문제는 대출.
예, 대출.
자세히 상담해 주실 거죠?
네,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아파트 특장점 몇 가지만 설명해 주세요.
네, 네. 네, 지금 이 아파트는요, 몇 채를 사시더라도 주택수 미포함되는 거 아시죠?
네네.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지금 오고 계신 상황이고요.
네네.
취득세나 그다음에 양도세나 종합부동산세 혜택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네.
그게 지금 일시적입니다. 이번 연도까지인데요. 일단 저희 아파트 지금 현장에서도 이 혜택을 1억 이상 되는 혜택을 몇 분께만 드릴 수 있습니다. 다 드리지 못하는 혜택이니 빨리 오셔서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 또 내년에 지금 가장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지하철 부산에서 들어오는 1호선과 2호선 이 만나는 환승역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예.
그렇게만 한다 하더라도 부동산 가격 상승할 것이고요. 이 주변에 집가도 상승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빨리 오십시오.
요거는 B타입입니다.
좋습니다. 84B.
이제 오시면 여기 입구에 팬트리가 이렇게 있고, 네, 여기 신발장, 여기 신발장에 여기 수납이 또 있고요.
팬트리가 있고, 이쪽 이제 신발장, 우산꽂이도 있고,
네, 들어오시면은 이제 여기가 요거는 자녀 1방 1침실.
욕조가 여기 있고, 네.
여기는 이제 저쪽에 홍지산에 네네.
아, 산이 보이고, 산이 바로 보이네요.
여기는 자녀 제2침실이고요. 여기 이제 자녀들 여기에 그 침대를 놓으면 있습니다.
딱 맞네, 구조가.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피 공간이고요.
아, 대피 공간이 여기 있네요.
예, 여기에 자녀가 그리고 네, 여기에서도 이렇게 홍지산이.
하긴, 자녀의 안전이 더 중요하죠. 산이 보이고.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그래서 주방하고 같이 이렇게 딱 되어서 굉장히 편하죠. 네.
다용도실이 요 가운데 딱 있네.
네네. 주방.
여기 또 수납도 있네, 여기 위에.
네, 맞습니다.
예.
주방하고 같이 옆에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죠. 네.
기역자로.
여기에 이제 실내기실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구조 특색이 있네.
여기가 실내기실.
여기 있고. 그러니까 창문이 양쪽으로 있어서 이제 개방감이 엄청나네요.
그렇죠. 네네. 이쪽으로는 콘디션이 보이고, 이쪽으로는 이제 그 신도시가 보이죠.
일단 이 타입은 개방감이 엄청 좋네, 양쪽으로 돼 있어서.
그렇죠. 그리고 저녁에 야경도 정말 멋있어요.
그럴 것 같아요.
네.
밤에가 더 예쁠 것 같네요, 이 집은. 양쪽으로. 예.
여기가 안방입니다.
발코니가 크네요, 여기는.
예, 좀 넓게 놨습니다.
예, view가 좋으니까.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에 여기 화장대에 여기가 드레스룸입니다.
이렇게 돼 있네.
네.
좀 크네요, 이쪽도.
네. 공간이 넓어요. 네.
맞네.
거실도 좀 넓게 나왔어요.
네.
근데 이 타입을 또 선호하는 분들은 이 타입 굉장히 선호하거든요.
그쵸. 소파를 이쪽에 놓든 이쪽에 놓든 개방감이 너무 좋네요.
그렇죠. 그렇죠.
두 개 다 광변이니까.
네.
실장님, 요 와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여기를 연락 주시고요. 임서은 실장을 찾아주십시오. 그럼 저와 계약을 맺는다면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편안하게 부담 없이 오시고 혹시 실장님하고 계약까지 하면 특별 혜택을 주신다는 말이죠.
예. 네네.
실장님만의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네네. 임서은 실장입니다.
좋습니다. 오늘 바람도 많이 부는데 두 분 수고 많이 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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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